치료 받고 오는데요. 이 훈련이 왜 필요한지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대부분이 음악 잡는 게못 해요. 자, 보세요. 쿵짝 쿵짝 쿵짝. 여기서 대부분이 발들이 쿵짝 퐁짝 쿵짝해서 여성이 여섯 발 떨어지 기 전에 가는 경우가 많아요. 자, 초급 1번. 왜내 파트너한테 수익 빠르라고 하냐? 자, 보세요. 씩짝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보세요. 지금 여성이 끝나게 되면 남자가 끝났죠. 이렇게 음악을 못 잡아서 생기는 다시 한번지봅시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보세요. 이럴 때 여자 기분이 미묘해집니다 왜? 빠르거든 남자가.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음악 잡을 때 셋, 넷, 다섯, 여섯까지 쿵짝하게 잡아줘야 돼요. 하나, 둘 쿵짝 쿵짝이에요. 이발 이동하시면 안됩니다. 하나 둘또 음악 잡는거 제가 설명해드려서 브루스 음악에다가 지르박을 한번 쳐봅니다. 자 여성이 왼쪽으로 가니까 초음 레슨을 해드린겁니다. 이 손은 45도 올라가면서 여성 머리를 보고 음악을 잡는다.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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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짝, 쿵짝 퐁짝, 쿵짝 쿵짝입니다. 1번 항상 시선은 여성 머리끈을 보셔야 돼요 하나 둘셋넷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보는 사람들 많아요 이거 아주 있긴 중요해요 여기서 항상 똑바로 시선 설명하는 겁니다 여자를 봐야 될땐 여자가 마주 봤을 때 그때 여성 보는 거예요 그것도 눈동자 보는 것도 아니에요 인중이나 귀를 보는 거셋넷 봤어요 섯 하나 둘 이때 여성 보면 되요 그 다음에 손 당겨서 제가 그때 설명한 거 있죠. 여성이 그때 여성분 밑에 있다. 세네다섯 여섯 하나 둘. 자, 2 번이에요. 다시 한번 올라가는 포지션을 만들어서 여성과 앞서는 위치가 돼야 이게 정답입니다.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돼요. 이렇게 당기는 힘으로 이렇게 해서 요 손을 당기면서 손이 어떻게 되나 보세요. 머리 위에 이렇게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2 번까지 설명했죠. 조금 레슨 해드리고 있어요. 기초. 기초가 강해야 날아습니다 기초. 예, 네. 기초 이거 안 되면 어 모든 거 도루묵이다. 자, 3번 머리 보시고 써였써 하나, 둘. 그다음에 이미 여기는 텐션이 걸려 있어요. 어깨 보고 그냥 걸어가시면 안 돼요. 셋, 네, 다써였써 하나, 둘. 밀어주고 들어주고 셋, 네, 다써였써 하나. 둘. 여기서 밀어줄 때 맨날 여자발 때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거 왜 그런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셋네 다섯 여섯 하나 둘 셋네 다섯 여섯 하나 둘인데 손으로 밀어주고 나서 발이 나가야 되는데 밀지 않고 발만 나가 이렇게까 그러니까 여자 때리는 거예요. 밀어주고 나서 셋네 다섯 여섯 하나 둘이에요. 4번 세스탑 하나 둘 여기서 지금 여성이 많이 나갔기 때문에 내가 이발 조금 나가게 되면 또 여자 발 때리는 거예요. 여기서 많이 나가요. 세네 다섯 여섯 하나 둘 여기서 약간 여성을 봐야 돼요. 세 머리를 봐야 되니까 앞서 여섯 하나 둘 이때 손꼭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 이 있어요. 이렇게 잡으시면 안 돼요. 뼈 잡으면 안 돼요. 살을 잡으시고 4번 요충 밀어 주는 거예요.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리고 요때 또 여러분 실수하는 거 유룩한 사람이 있어요. 여기 릴때 이렇게 되면 여성이 원턴을 해야 되는데 직각턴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 내 파트너를 내 나쁜 손때문에 내 파트너를 팔을 엉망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이럴 때 보세요 이 손을 라운드를 그리면서 셋넷 다섯 여섯 하나 둘그 다음에 초보자분들 잘 보세요 이손셋넷 다섯 여섯 <laughs> 그게 아니고 이렇게 돌려서 이 팔꿈치에 붙여 놓으셔야 돼요 셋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런 식으로 5번 여성은 왼쪽으로 돌려주고, 이걸 오른쪽 회전할 땐덮는 손을 쓰셔야 됩니다. 봤어요? 하나, 둘, 육번, 허리걸이. 자, 약간 허리 쪽을 보면서 손끝에만 살짝 당겨주세요. 그 다음에 또 밀어주고, 들어주고, 하나, 둘, 목걸이 7번, 여성 목, 목을 보셔야 돼. 항상 사교은 기교하는 부분을 보셔야 여성들이 느낄 때 성실한 사람으로 깨닫게 됩니다. 목 보고 돌려주고 이때 다섯 여섯을 바꿔주셔야 돼요. 그다음에 머리 보고 다섯 여섯 하나 둘 8번은 제가 중요하기 때문에 건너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섯 여섯 하나 둘자 여러분 이 동작이 가장 중요한 포지션인데요. 이렇게 서 계신 분들 많아요. 이렇게 되면 건너가는 춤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 발은 100%다 벌어지게 됩니다. 항상. 포지션 이렇게 계셔야 돼. 자, 8번 따라갔어요. 하나, 둘. 그 다음에 여성이 가는데 나는 많이 가면 안돼. 시작, 3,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왜냐하면 여기서 여성 은 오른쪽 돌려주거든요. 그러면 이 왼손 나운드를 그려야 되는데 여기 있으면 나운드를 못 그려요. 여기서 한번 당겨볼게요. 어떻게 돼요? 여러분 지금 이런 분들 진짜 많습니다. 이렇게 여덟가, 여성, 그러니까 여성발 나가야 되는데. 두발 범위에, 두 발, 세발 범위에서 여섯 발 뛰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이제 여자 발들이 나빠지게 돼요. 거기에 길이, 들이, 길이 들어지게 되면은. 다시 한 번. 자, 보세요. 여성 따라가서 내 포지션 지키고 나는 조금 가고 여자는 많이 갑니다. 그러면 이 손을 라운드 시켜서 여자를 원스피는 시원하게 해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손 들어주기. 이 손들어줄 때 약간 이쪽 에너지 를 쓰시는데 셔야 바깥쪽 에너지 쓰는 분들이 많아요. 약간 당긴 에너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회 전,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11번 외곽돌기 무조건 여자랑 가까이 가셔야 됩니다. 여자가 크게 가더라도 내가 가까이 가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여기 포지션 지켰죠. 근데 이것도 대부분 어떻게하십니까 멀리, 멀리 떨어져서 가고 저쪽으로 가는 분들도 있어요. 자, 이거 되게 요 이거? 여자는 불편하잖아요, 이거. 자, 가보세요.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럼 어떤 반응이 나오냐? 여러분 몸이 움직이질 않아요. 여러분 내에서 외곽도에게 지시해도 이 스텝이 불편해지니까는 여러분 몸이 외곽도에게 반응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외곽 끌기 영상 많이 올렸습니다. 여성 따라가서 바짝 붙으셔갖고 여성 못 보고 그 다음에 굴면서 머리 보고 하나 둘 하고 뭐 포지션 지키고. 여기에 11번 외곽 끌기, 1 2번 반의 정도 중요해요. 시작 세네 다섯 여섯 이렇게서 버렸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반해를할 건데 여자 뒤로 이발이 갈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절대 못 가요. 시킵니다. 반회장이 안되시는 분들 이거 잘 들으셔야 돼요. 무조건 여성 가까이 가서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그럼 지금 남자가 이런 포지션 할때 홀드 포지션 할때 여자는 원턴을 해. 손 놓아주기 할때 원턴을 하는데 여기서 진짜 노수는 기다릴 줄 알아야 돼요. 자 여기서 기다립니다. 여자가 오세요. 그럼 그드에 들어가는 거야. 그 다음에 이렇게 밀어주시고 잘 보셨죠? 자, 반회전 무조건 여성 가까이 가시고 그 다음에 기다려 주셔야 돼요. 그래, 갖고 여성 왼발이 움직일 때 그때 들어가야 완벽하게 반회전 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세요. 다섯에서 손 바꿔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또 중요해. 13번, 제가 어떻게 알았어요? 어깨 찍고 뒤로 넘어갈 때, 이렇게 가는 사람들 있어요. 뭐, 나 이해가 안 가. 이런, 이게 뭐, 바쁘도 춤은 여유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성 돌려주고 나서, 그 다음에 여성을 뒤로 돌아가기 때문에 잡으세요. 저는 어떻게 해요? 포지션을 어깨 라인에다 잡아놨네요. 그러면 어깨 찍으면 여자가 네발 가죠? 한번 네발 가보세요. 그럼 이 공간이 있긴 한데, 왜 여러분들은 이 공간을 이용 못하고 전부 다 돌아다닌단 말이에요. 여기서 이면 어떤 춤 나옵니까? 시작. 이런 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계시면 어떻게 돼요? 이 공간으로 넘어가셔서 돌려주시면 되잖아. 하나, 하나. 그러니까 내가 여성 뒤로 넘어갈 때 항상 포지션을 그 동작 하기 전에 이쪽에서 잡으시면 여러분 편하게 춤출 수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세요. 셋, 넷, 다섯, 여서 하나둘 셋넷 하나둘 14번 이때 제가 뒤로 갔어요. 왜? 여성분 두발 나오고 저도 두발 나가야 되니까 15번 셋넷 다섯은 기계는 거예요. 셋넷 다섯져어 하나둘 쿵짝쿵짝쿵짝 나마스네 봤어요 아, 제가 그 DVD도 많이 만들고 그 다음에 초금 영상도 많이 계속해서 보여드리는 원인이 있습니다 초반 실때 남성분들이 항상 처음 만났을 때는 기초를 해 보셔야 돼요 기초를 하면서 아이 여성분이 어느 정도 수준이구나 그럼 나는 어떤 자세로 이어서 춤을 춰야 되나 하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엑스 걸리고 싶다고, 십자가 멋있다고, 만나자마자 막 돌려댄다고. 그거는 그건 완전히 안돼왜안 되냐? 춤을 잘치는 거는 겉으로 볼때 화려한 모습, 뭐 이런 거 좋죠 잘치죠 그건 겉모습이에요. 진짜 춤을 잘치는 사람은 그 여자 수준에 맞춰서 내가 어떻게 춤을 춰야 되나. 그런 사람이 춤잘치는 사람이에요. 그냥 내 화려한 기술, 여자 불편하게 이게 문제가 아니라, 아, 이 여성분이. 아, 어, 요런 수준이구나. 그럼 내가 거기에 맞춰서 쳐야겠구나. 그렇게 돼야 여러분이 보수가 됩니다. 제가 이런 경우 있어요. 여섯번 돌렸더니, 여덟, 여덟 번에 돌아. 되겠어요? 여덟 번에 한번 돌아보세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야 그러면 이 여성분은 여덟 박자 도는게 길이 들었으니까, 저도 같이 여덟 박자 하는 거예요. 한 번만 더 부탁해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랬더니 엄청 좋아하는 거예요. 막와 선생님 춤 진짜 저한테 춤잘 친다고 저한테 춤잘춘다되 해서 제가 웃었어요. 왜? 일단 저는 초급을 해놨고 그분이 어떻게 춤을 치나 파악을 해서 아이건 여덟 파도면그박자에맞추는데요뭐춤 치다 보면 별아별면 다만나지도뭐 지루박 치면서 짝에 나가는 분이 있지 않나고 다섯 발나갖고또 짝을 한번 기다리는 분도 있고 별아는 분다 있습니다. 근데 초급을 해야지만이. 초급을 해서 그 상태를 파악을 해야지만이 내가 그분한테 어떻게 춤을 춰줄 건가가 나온단 말이에요. 축시다 말고 평생 여덟 박자 뛴여자를갖다가 내가 그걸 아줌마 이거 여섯 박자 가르쳐서 여섯 박자 된다고 되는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셔서 항상 기초해 보시고 그분한테 어떻게 내가 해줄 건가. 그걸 생각하시면 여러분 아마 오늘부터 진짜 고수 되실 겁니다. 네. 오늘 제가 초급, DVD에서 설명하지 못한 거 여러분한테 좀 이제 설명해 봤는데요. 많이 도움되고 저희 채널 항상 지금처럼 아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